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에서 온 한복 모델 선발대회에서 시니어 대상을 수상한 배정숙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한복모델 선발대회 인 코리아에서 대상을 수상한 강소명입니다.
한인코 대회에서 저희, 저는 시니어 대상 그랑프리 상 수상한 사람인데 유럽 화보 촬영을 오게 되었습니다. 프랑스에서 삼 박 사 일 일정 마치고 어제 이 영국으로 왔습니다. 그래서 우리 손흥민 선수, 어, 게임을 또, 어, 관람하게 됐고 또 손흥민 선수를 응원하면서 우리가 또 손흥민 선수에게 한복도 전달할 예정입니다. 네, 저희 나라를 빛내고 저희 한국 사람들에게 너무 자부심을 주는 우리 손흥민 선수가 너무, 어, 감사하고 또 건강하게, 어, 은퇴할 때까지 열심히 운동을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 손흥민 화이팅!
화이팅!